제발 나와라. 제발 상동이 전설 나와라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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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서 또 가자. 전설 가자. 올라 가자. 올라. 아! 가는 줄 알았다. 씨발. 두 개다. 두 개야. 상동아 어디 거? 왼쪽 오른쪽. 왼쪽 오른쪽. 상동아 왼쪽 오른쪽 어디부터? 우측. 오케이. 하나 올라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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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상동아 왔다. 한 번 더 가자. 각이다. 제발. 제발. 하나 둘. 아, 씨발, 여기서 또 아직 한 발 더 남았다. 아, 내 거가 아닌데 짜증이 나네. 내 게 아닌데. 하... 빈다. 제발 빈다. 줘라 좀. 줘라 제발. 줘라. 제발 줘라. 제발. 가자. 3, 2, 1, 고. 야, 야, 이거 한 마리 아니야? 아니네, 씨발. 아. 아. 어.
아. 아. 한번 가보자. 가보고 보자. 진짜 그냥 여기서 상동이 거 전설 떴으면 좋겠다. 상동이 거 전설 떴으면 좋겠다, 진짜. 가보자! 아, 씨발, 확률 진짜 엠창이네.